여러분, 우리 어른들의 90% 이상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그림책, 동화들이 있죠. 예를 들면 신데렐라, 인어공주, 백설공주 등등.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의 주제 또한 이런 동화들 중에 하나인 바로 헨젤과 그레텔입니다. 간략하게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아버지와 새엄마에게 버림받은 어린 헨젤과 그레텔. 이 남매가 배고픔에 지쳐 숲속을 헤매다가 우연히 과자로 만든 집을 발견하게 되고 들어가게 되는데, 알고 보니 그 집이 무시무시한 마녀가 사는 집이었던. 헨젤과 그레텔은 자신들을 위협하는 마녀를 기지를 발휘해 화덕으로 밀어넣어 죽인 후에 마녀가 숨겨놓은 보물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대략 이런 내용의 동화예요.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동화로만 여겼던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에 오랫동안 의심을 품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1962년 독일에 살고 있었던 게오로그 오세그라는 남자. 이 게오로그는요, 어릴 때 헨젤과 그레텔을 접한 이후로 말 그대로 이 동화의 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제일 아끼는 물건 중에 하나가 자신의 할아버지가 선물해 주었다는 이 동화 초판 발매 시의 삽화였습니다. 이 동화에 너무 심취하고 집중하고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 그런 건지 점점 이 게오로그는 이게 동화 속의 이야기일까? 실제 헨젤과 그레텔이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외계인에 대한 만화, 드라마, 영화 등등을 보다 보니 어느 순간 진짜 외계인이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찾아 떠나는 사람이나 알아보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이 또한 비슷한 거예요. 옆에가 실제 게오로그의 사진입니다. 게오로그는요, 엉뚱하게도 이 동화의 소재가 됐던 실제 옛 이야기를 알아내겠다며 아주 옛날부터 입버릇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1962년 거짓말처럼 아내 곁을 떠났어요. 실제 헨젤과 그레텔을 찾겠다며 나선 거예요.
과연 헨젤과 그레텔은 실제 사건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걸까요? 그냥 동화 아닌가? 무슨 과자집이 있고 그랬겠어. 말도 안 돼. 헨젤과 그레텔을 찾아 떠난 그는 1962년 동화의 배경인 마녀의 숲으로 불리는 독일 슈베스 아르트의 숲으로 향했습니다. 동화 이야기만 딱 듣고 이게 진짜인지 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무작정 찾아 나선 거예요. 그것도 숲을. 게오르그는 동화 속에 헨젤과 그레텔이 헤맸다는 산속의 그 길을 찾기 위해서 숲을 막 뒤지고 다니다가 1962년 5월 21일 이 숲 안에 7번 공유림을 걷던 중 눈에 익은 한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 길 혹시나 싶어 이 발견한 숲 길과 늘 가지고 다니는 헨젤과 그레텔의 초판 그림본, 거기 안에 헨젤과 그레텔이 산속을 걷고 있는 그림을 딱 대보니 이 두 그림이 비슷해. 실제 이게 발견했던 숲 길이고요. 이게 이제 그림이에요. 세월 때문에 나무들의 크기만 조금 변했을 뿐 분명 헨젤과 그레텔이 걸었던 그 숲길이었습니다. 길은 이 길이 맞는 것 같은데 숲이라는 게 나무로 우거져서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대단합니다. 그렇게 게오르그는 동화 속에 있는 또 다른 단서를 꺼냈습니다. 헨젤, 왜 자꾸 뒤를 돌아보니? 지붕 위에서 작별 인사하는 제 흰 고양이를 보느라고요. 저건 네 고양이가 아니라 굴뚝에 비친 아침 해란다. 헨젤이 굴뚝 위에 무언가를 보고 고양이라고 착각하죠. 하지만 고양이가 아닌 헨젤의 집 굴뚝을 끼고 막 떠오른 아침 햇살의 역광이었다라는 건데, 이 헨젤의 집이 역광으로 보이려면 이 집의 위치는 해와 같은 동쪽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헨젤이 계속 뒤를 돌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왜 돌아보냐? 고양이 인사하려고. 걸어가던 길의 뒤쪽에 반대쪽에 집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게오르그가 발견한 그 길 반대쪽으로 걷기 시작한 거예요. 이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집이 나오겠지. 하지만 아무리 걸어도 집은 나오지 않았고요. 오히려 도로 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도 산길 막 걷다 보면 도로 쪽으로 빠지잖아요. 딱 그 짝이었던 겁니다. 집은커녕 앉을 벤치 하나도 안 나오고 차도로 나오는데, 그런데 이 순간 이 게오르그 이상한 촉을 느낍니다.
아, 설마. 바로 게오르그는 1962년 5월 24일 프라이부르크 도로 건설 회사를 찾아갑니다. 게오르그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솔직히 독일의 숲이 한두 개겠습니까? 그 숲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 게오르그가 발견한 헨젤과 그레텔이 걸은 이 숲길. 아니, 이렇게 생긴 게 한두 개겠어요? 그런데 딱 이 길이 맞다. 그 생각 하나로 그냥 밀고 나간 거잖아요. 진짜일지 아닐지도 모르는 동화 하나 가지고 정말 대단합니다. 여튼 그렇게 도로 건설 회사를 찾아가게 되는데, 7번 공유림에서 이어진 이 도로 말씀하시는 거죠? 확인해 보니까 1954년 11월 4일 창고와 18그루의 유실수가 딸린 정원의 목조 가옥에 대한 철거가 이루어졌었네요. 참고로 여기서 유실수라는 건 그 과일 같은 거, 열매 같은 게 열리는 그런 나무라고 해요. 그게 18그루가 심어져 있는, 즉 도로가 나기 전 동화 속에 헨젤의 집과 유사한 한 채의 목조 가옥이 있었다는 게 확인된 겁니다. 옆에가 실제 발견 당시 사진이에요. 헨젤과 그레텔 내용 중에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헨젤이 마지막 흰 조약돌을 던지자 큰 공터가 나왔고 아버지는 아이들을 그곳에서 쉬게 했다. 이 내용 또한 아버지가 이제 또 애들을 산속에 버리는 장면이거든요. 그리고 이를 알아챈 헨젤이 위치를 알려고 버려진 후에 돌아가기 위해서 주머니에 조약돌을 가득 넣고 몰래 하나씩 버리면서 길을 표시하면서 걸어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부분을 게오르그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책의 내용대로 마지막 흰 조약돌을 던지자 큰 공터가 나왔다는데 큰 공터 나올까? 그래서 바로 헨젤과 나이가 비슷한 8살 꼬마 2명을 찾습니다. 그리곤 바로 실험에 들어갔어요. 여기서부터 8살 아이들 걸음폭에 맞춰 똑같이 하면 공터가 나올까? 실험 결과 공터 안 나왔습니다. 거봐, 숲이나 집터는 우연히 그냥 맞아 떨어진 거라니까. 무슨 동화가 실제 있었던 이야기야. 말도 안 돼. 그리고 진짜였다 한들 허허 벌판에서 이 사람이 그걸 어떻게 찾아. 당시 게오르그의 아내도 그렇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게오르그 무모하다고. 하지만 이 게오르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뭔가 이상하다. 설마. 게오르그는요. 그래, 그럼 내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성인인 자기가 똑같이 주머니에 조약돌을 하나씩 떨어뜨리면서 똑같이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웬걸 공터가 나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헨젤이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조약돌로 표시하며 갔던 숲속의 공터. 아이의 걸음으로는 찾지 못했던 그 공터가 이 게오르그의 눈앞에 펼쳐진 겁니다. 1962년 5월 25일 발견한 거예요. 이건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헨젤 또래의 어린 아이가 했을 때는 공터 안 나왔는데 왜 다 큰 게오르그가 하니까 공터가 나왔을까? 어른은 아이보다 시야가 더 넓고 보폭이 크기 때문에 같은 양의 돌로 더 멀리 갈 수 있죠. 즉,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헨젤과 그레텔의 작자인 그림 형제가 다 큰 성인이었잖아요. 자기들이 이 이야기를 만들면서 직접 이 실험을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헨젤과 그레텔이 아이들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거. 이 게오르그는 조사하면 할수록 뭔가 이 동화 속에 8살 정도로 표현된 헨젤과 그레텔이 8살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의심을 품게 됩니다. 게오르그는 이 의혹을 가진 채 다음으로 아이들이 발견했던 빵 굽는 마녀의 집, 과자 집터를 찾는 탐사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찾기 쉽지 않죠. 세월이 엄청 흘렀는데 흔적 하나 남기지 않고 사라졌을 수도 있는 그 집을 무슨 수로 허허벌판에서 어떻게 찾습니까? 마녀의 집이라는 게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림 형제가 그냥 상상 속으로 만들어낸 거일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찾으러 나선다는 게 다소 좀 무모해 보이기도 하는데 지금까지 이런 것들을 찾은 것도 대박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무작정 산속을 막 뒤지고 다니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게오르그가 조수와 둘이 산속을 걷는데 조수가 느닷없이 발에 뭐가 걸려 넘어진 거예요. 어? 괜찮아? 꼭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발견되죠. 조수가 넘어져서 일으켜 세워주려고 가까이 갔는데 조수 옆에 뭔가 눈에 띄는 게 있네.
와, 설마 1962년 6월 21일 얘야, 과자로 만든 집이다. 나는 지붕을 한 조각 떼어 먹을 테니 그레텔 너는 창문을 떼어 먹어. 정말 놀랍게도 우연히 동화책 삽화와 흡사한 화덕이 있는 집터를 발견한 거예요. 옆에가 실제로 당시 발견한 화덕입니다. 게오르그는 그곳이 바로 빵 굽는 마녀의 집터일 거라고 생각하고 대대적인 발굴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발굴 결과 놀랍게도 수점의 빵 조리기구와 상당량의 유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요. 이 유물들과 함께 일부만 불에 그을렸을 뿐 대부분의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는 마녀의 것으로 추정되는 한 구의 유골도 발견됩니다. 실제 당시 발견된 유골입니다. 실제 당시 발견된 유물들 중에는요, 문을 잠그는 자물쇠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그 자물쇠의 한쪽이 부서져 있었어요. 이게 게오르그가 봤을 땐 너무 이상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녹슬어 부서진 게 아닌 애초부터 부서진 채 묻힌 듯 했거든요. 자신의 집 자물쇠를 부수고 들어가는 사람은 없는데, 그럼 누군가 이 마녀의 집을 들어왔다는 건데, 그럼 들어온 그 누군가가 마녀를 죽인 사람이겠구나. 동화 속에서 마녀는 자연스럽게 헨젤과 그레텔을 집으로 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발굴 현장에서 나온 걸로 봤을 땐 누군가 마녀의 집에 강제로 침입한 흔적들이 발견된 거예요. 게오르그는 바로 발견된 유골을 분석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유골 분석 결과도 충격적이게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마녀, 마녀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되시나요? 흔히 백설공주에 나오는 빨간 사과 마녀, 헨젤과 그레텔 동화 속에 나오는 마녀, 모두 약간 작은 키에 등은 굽어가지고 무섭게 생긴 눈에 뾰족한 매부리 코를 가진 앙칼지게 웃는 할머니의 모습이 떠오르는데, 유골 분석 결과 전혀 그렇지 않았고요. 헨젤과 그레텔이 실제 만난 마녀의 모습은 키가 한 167 정도의 20대 후반가량의 전형적인 미인형 얼굴을 가진 걸로 확인됐습니다. 거기다 유골 분석을 해보니 이 마녀, 화덕에서 타 죽은 게 아닌 살해된 다음에 이미 죽은 후에 불씨가 꺼져가는 화덕으로 옮겨졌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즉 누군가 마녀를 죽인 후에 화덕으로 옮겨 유기했다.
그러니까 게오르그 탐사를 종합해보면 8살이었던 헨젤과 그레텔이 걸었던 숲속 길은 아이들이 아닌 넓은 보폭을 가진 어른이었고 그들이 숲속에 사는 빵 굽는 여자의 집을 몰래 침입했다. 그 후에 그 여자를 죽이고 시신을 화덕에 유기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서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옵니다. 게오르그가 헨젤과 그레텔을 막 파고 있잖아요. 찾으러 다니면서 얼마나 많이 책을 읽고 또 읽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때 게오르그가 약간 술에 취해서 저녁에 또 헨젤과 그레텔을 막 소리내서 읽었는데 그 소리 들은 집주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도 베르니게로데 지방에서 오셨나봐요. 저도 그 지방 출신인데 방금 소리내서 읽으신 거 베르니게로데 사투리인데? 거의 포기 상태였던 게오르그가 알아낸 뜻밖의 사실. 그건 그림 형제가 동화 속에서 묘사해 놓은 마녀의 말투가 모두 베르니게로데라는 독일의 한 지방 사투리였다는 겁니다. 바로 게오르그는 베르니게로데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고문서 도서관을 막 뒤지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거기에서 빵 굽는 마녀라 불린 카타리나 슈라더린의 중범죄 신문에 대한 정확한 서술이라고 한 여인의 모든 재판 내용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 책을 발견한 거예요. 여기에 헨젤과 그레텔의 진실이 있었습니다. 1647년 독일 베르니게로데에서 빵을 팔던 한 슈라더린이라는 한 여성이 있었는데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거예요. 원래 뭐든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옆에 진드기, 벌레들 마냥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이때 이 슈라더린을 질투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같은 제빵사였던 그레테라는 여성. 이 그레테는요, 같은 제빵사인 자신의 오빠 한스를 불러 얘기합니다. 오빠, 저 여자야. 저 여자가 도대체 빵에다가 뭘 넣는지, 저 여자 빵을 한 번 먹은 사람은 그 맛을 평생 잊지 못해서 저 여자 빵만 먹는다고 하더라고. 분명히 뭔가 특별한 비법이 있을 거야. 그것만 우리가 빼내오면 돈 그냥 그거 모으는 거 식은 죽 먹기라니까. 그래, 네 말이 맞네. 그 방법만 손에 넣으면 우리도 황제 폐하에게 인정받는 제빵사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빠, 그것뿐이야? 궁궐에서 나와 장사하면 우리 엄청난 돈을 벌 수도 있어. 궁중 제빵사였던 한스와 그레테 남매 둘은 늘 새로운 빵을 황제에게 드리기 위해 전전긍긍했고, 그러던 중 유명한 처녀 제빵사인 슈라더린의 소식을 듣고 그녀를 찾아옵니다.
한스 남매는 슈라더린의 빵 제조법을 알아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접근을 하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웬 모르는 여자 남자가 막 들이대니까 이 슈라더린은 경계를 먼저 해요. 말 걸어도 그냥 모른 척하고 무시합니다. 그러니 슬슬 짜증이 나거든. 참나, 지가 뭔데 우리 무시하고 난리야. 아이씨, 이래가지고는 특별한 비법은커녕 아무것도 알아낼 수가 없겠는데? 이에 안 되겠다 생각한 한스 남매는요, 다음 작전을 펼칩니다. 이때가 1647년도예요. 이때 독일은요, 마녀 사냥, 젊은 여성들을 많이 마녀로 몰아가지고 화형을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이 한스 남매가 슈라더린을 마녀로 몰아버린 겁니다. 여기 마녀가 있다고. 이 마녀가 빵 속에 악마의 향료를 집어넣어서 사람들을 환각 속에 빠지게 만들고 있다고. 그렇게 체포된 슈라더린은 말도 안 되는 고문을 받습니다. 나 마녀 아니에요. 도대체 왜 당신들은 저 몹쓸 한스 남매 말만 믿는 겁니까? 나 아니라고요. 웃기지 마. 너 마녀 맞잖아. 네 집에 있는 그 큰 화덕. 그거 환각에 빠져 네 집으로 찾아오는 사람들 잡아 먹으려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모를 것 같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설 쓰고 있죠. 당연히 이에 슈라더린은 확인해 봐라. 화덕 가서 봐라. 보면 되지 않냐. 어라? 근데 가서 봤더니 빵 구운 흔적밖엔 없네. 슈라더린은 마녀 재판까지 받았지만 다행히도 마녀라는 증거 찾을 수가 없었고 결국 사악한 두 남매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마녀 재판 후에 슈라더린은 한스와 그레테 남매를 피해 먼 곳으로 도망쳤고 깊은 숲속에 숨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조용히 빵을 구우면서 살면 누가 뭐라 하겠나, 뭔 일 나겠나. 하지만 한스와 그레테 남매는 끝까지 집요하게 추적하고 쫓아다닙니다. 그러다 결국 슈라더린을 찾아냈고 빵의 제조법을 손에 넣기 위해 어느 날 밤 몰래 그녀의 집에 침입해서 비법 부르라고 협박, 안 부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살해했던 겁니다. 그레텔은 마녀를 화덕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리고 곧바로 헨젤을 풀어주고 소리쳤다. 오빠, 우리 이젠 자유야. 마녀는 죽었어. 후에 살인 혐의로 재판을 받은 한스 남매의 기록을 보면 그들은 슈라더린을 살해하고 바로 강을 건너 도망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붙잡혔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왕의 빵을 담당했던 남매였어요. 권력이 없었겠습니까?
살인 혐의로 재판을 받으면 뭐해요. 1600년대나 2022년 현재나 독일이나 한국이나 한스 남매 자신들의 권력을 이용해서 무죄로 풀려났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게오르그의 이런 헨젤과 그레텔 동화에 대한 탐사, 지어낸 이야기가 아닌 실제 이야기입니다. 옆에가 게오르그의 탐사 과정을 담은 독일 책이에요. 그리고 옆에가 발굴 중인 게오르그의 사진입니다. 아래가 산속에서 발견된 화덕터. 이 화덕터가 발견되면서 본격적으로 주변을 모두 파내기 시작했고 마녀의 집터라는 게 확인됐죠. 이 게오르그의 책이 발표되고 나서 이 헨젤과 그레텔, 이게 진짜 슈라더린의 실제 사건을 본 떠서 만든 거냐? 슈라더린의 이 살해 사건이 헨젤과 그레텔이냐? 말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냥 짜맞춘 거 아니냐? 하지만 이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헨젤과 그레텔이 실제 살인사건을 미화시킨 잔혹한 동화라는 사실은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설이라 함은 일정한 결론에 도달하여 이미 확정하거나 인정한 설, 널리 인정된 의견, 설. 정말 그림 형제가 슈라더린 살인사건을 미화해서 헨젤과 그레텔 동화를 만들어낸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충격적인 반전의 한 동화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